점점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빨리 간다고 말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뇌가 반복적인 일상을 그냥 넘겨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기억은 한계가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그 기억을 잃어버리는데 그것은 우리는 망각이라고 합니다. 좋은 기억은 계속되어야 하지만 아프고 슬픈 기억은 망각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괴롭고 슬픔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망각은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 인생에서 모든 것을 잊어버릴지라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교만해지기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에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이 자신의 꿈을 설명해 줄 때만 하여도 하나님은 모든 신들 가운데 신이며 모든 왕의 주재시라고 찬송하였지만 그 사실을 망각하고 자신을 위한 금신상을 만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죽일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금신상은 무엇이며 우리는 그 금신상과 같은 세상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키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3장 말씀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갑자기 두라 평지에 자신의 형상화한 금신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크기가 어마어마했다고 말하는데 오늘 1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한 규빗이 몇 센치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지까지 45cm입니다. 그렇다면 45 곱하기 60은 몇입니까? 45 곱하기 6은 몇입니까? 45 곱하기 60은 그 높이고 45 곱하기 6은 그 너비인데, 너비는 약 2.7m. 제가 손으로 뻗은 이거보다 더 크겠죠? 이 정도의 금신상의 너비를 가지고 있으며 높이는 27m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신상을, 자신의 형상을 닮은 금신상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아파트 10층 높이인데 그 금신상은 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멀리서도 그 신상을 바라볼 수 있었으며 낮이 되면 햇빛이 그 금신상을 반사했기 때문에 번쩍번쩍 빛났다는 것입니다. 이 신상은 바벨론 제국의 엄청난 경제력과 힘을 상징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상한 것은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줄 때만 해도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찬양하였지만 그는 갑자기 왜 이렇게 변했다는 것입니까?
일단 세월이 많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이 신상을 만들 때는 느부갓네살이 통치한 지 18년 되는 통치되는 그런 시대였는데 주전 586년으로서 다니엘이 왕이 꿈을 해석해 줄 때보다 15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을 잊어버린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큰 신상을 만든 이유는 다니엘이 해석해준 그 꿈에서 본 그 신상을 지금 만들 가능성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꿈에서 만났던 신상과 다른 한 가지는 그 신상은 목만 금으로 되어 있었다면 지금 자신이 만든 신상은 목뿐만 아니라 가슴과 넓적다리, 그 발끝까지 모든 것을 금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거대한 신상을 느부갓네살 왕은 만들게 되었을까요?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줄 때만 해도 15년 전만 해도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을 통치한 지 2년, 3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20대 후반에 아주 젊은 왕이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통치하고 있는 것, 많은 것을 이루지 못하였지만 지금은 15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은 그는 많은 정복전쟁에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었으며 승승장구하는 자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잊고 교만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상이 세워졌던 주전 586년도는 어떤 사건이 있던 해였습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된 해였는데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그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예언이 틀렸다고 말하며 그는 바벨론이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그런 나약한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은 틀렸고 바벨론은 그 금신상과 같이 영원하다는 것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떠오르게 하는데 사람들이 하늘 높이 바벨탑을 쌓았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이름을 내고 다시는 홍수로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늘 높이 그 바벨탑을 쌓아 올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물로 심판하실까봐 그들은 하늘 높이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심판하실지라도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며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했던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처럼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지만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세상 가운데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금신상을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은 틀리고 자신이 만든 이 바벨론이 영원할 것이라고 그는 세상 가운데 말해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인생은 결국은 하나님을 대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꿈을 해석해 줄 때만 해도 그는 하나님을 모든 신들 가운데 신이라고 고백하며 그 고백은 단지 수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로 여긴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삶이 승승장구하자 결국 그는 교만에 빠지게 되었고 자신을 경배하게 만드는 그런 신상을 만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나중에 내가 우상이 될 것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라는 프로그램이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단들의 실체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는데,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교주가 된 사람들이 처음부터 어떤 뛰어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그 자리에 올라가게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그들과 같이 이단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지만 그들이 이단을 따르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바라보며 나아갔을 때 그들의 욕망과 세상을 바라보는 그들의 마음이 어느 순간 그들을 현혹시키게 되었으며 나중에는 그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교주의 자리에 앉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처음부터 거대한 신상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18년 동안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 어느 순간 금신상을 만들게 되었고 자신을 우상으로 만들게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않을 때 우리는 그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이지만, 우리의 인생을 가장 영광스럽게 인도하여 주실 것이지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을 때 우리의 인생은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온전히 자신의 인생을 바쳤던 세 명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니이다. 느부갓네살 왕은 신상 낙성식을 열어 금신상에 모든 사람들을 불러놓고 그 신상 앞에서 절하게 했습니다. 그곳에 총독과 수령, 행정관, 재무관, 재판관, 법률사, 각 지방의 모든 광원들을 불러 모았는데 그 가운데 유일하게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다는 겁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며 갈대아 사람들이 왕에게 나아가 참소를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다니엘서 초반부를 보면 왕의 핵심 브레인인 천문학자와 자문위원자들이 대부분 토종 갈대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이때까지는 브레인의 역할을 감당하며 정말로 바벨론 땅에서 높은 자리에 있을 수 있었지만 졸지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낙하산처럼 내려와 왕의 총애를 받고 높은 관직을 차지해 버렸을 때, 그런 시간이 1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있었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떻게든 그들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 틈이 보이자 그들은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모습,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지금 왕에게 참소하러 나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왕에게 나아가 이렇게 참소하는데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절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왕의 은총을 입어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인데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위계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것이며 이들은 왕을 높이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15년 동안 왕에게 순종하며 그 나라를 위하여 일하였지만 한순간 왕을 거스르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깨치는 것처럼, 맞는 것처럼 이런 일이 갑자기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들의 잘못에 의해서 핍박을 받는 것이라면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면 되지만 이것은 그들 앞에서 회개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런 억울한 핍박이 오는 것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고 말하는데 베드로전서 4장 12절과 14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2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다가 상상하지도 못한 억울한 핍박을 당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어찌됐든 고발자들의 참소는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왕의 자존심이 구겨져 왕은 너무나 화가 나 그 사람들을 끌어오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왕이 그 사람들을 신문하는 과정을 보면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 14절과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자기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하니. 아멘. 너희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냐고 묻고 네 아니요 대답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대답을 듣기 위하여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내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내가 모든 걸 없었던 걸로 하겠다고 그 왕은 그 대답도 듣기 전에 너희들이 금신상에게 절하기만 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없었던 일로 하겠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답도 듣기 전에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 제발 절하라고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 것입니까? 아마도 왕의 명령을 거절한 사람들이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라는 말을 듣고 그 순간부터 왕의 머리가 복잡해졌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니엘의 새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기한 것은 지금 그 낙성식에 다니엘이 참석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두고 많은 역사학자들의 해석이 분분한데, 왕을 대신하여 왕궁에서 실무를 총괄하고 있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았다, 외국으로 출장 중이었기 때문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런데 이 중요한 행사에 국무총리인 다니엘이 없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왕이 오지 못하도록 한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왕이 아무리 자신감이 높아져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다니엘은 그 왕에게 너무나도 껄끄러운 부하임이 분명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어렸을 때부터 그는 두려움이 없었으며 그의 실력과 인품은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낙성식에 참석하면 금신상에 절하는 것을 반대했을 것이 뻔하였기 때문에 그를 참석시키지 않았는데, 그런데 문제는 다니엘은 멀리 출장을 보냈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지금 내가 너희를 맹렬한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인데 너희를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말하며 그들에게 겁을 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왕 앞에서 세 친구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16절 말씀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아멘. 15년 전 18살의 나이로 바벨론의 최고의 관직에 올랐던 세 친구들은 이제 그 나이가 33살의 장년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결혼도 하고 이제 아이도 낳았을 것인데 바벨론의 최고의 공직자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누렸으며 수많은 유혹과 시험 가운데 있었지만 그 세 친구들의 믿음은 결코 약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왕에게 그 일에 대해 대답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좀 쉽게 말하면 고민할 가치가 없다는 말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은 기도해 보겠다는 말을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말은 왕국법으로서 표현하는 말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말과 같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이쁜 자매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여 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순종할 테지만 하나님의 나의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여인을 만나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 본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누군가의 자녀가 하버드에 합격했다고 하면 보낼지 안 보낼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전교 1등하고 하버드에 합격한 애가 신학교를 가겠다고 하면 갑자기 그 부모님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뜻을 감당하기 싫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기 싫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러 나아가곤 합니다. 물론 인생의 여러 문제 앞에서 고민하고 기도를 해야 하지만 때로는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밝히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우상숭배가 바로 그것이었는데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는 우상을 숭배해도 괜찮은 바벨론의 문화 속에서 10년이 넘게 살아왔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은 밝히 드러나고 있었으며 그 말씀 가운데 그들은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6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신 이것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포로로 끌려오는 그 서러운 시절, 그 머릿속에 영혼 속에 각인돼 놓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고민해 볼 필요도 없어 그냥 그 답이 툭 하고 나오게 되었는데, 믿음의 세 용사는 비겁하게 돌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왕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건져내실 것이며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라고 담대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예전에 이지성 작가가 작사로 책을 냈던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너무나도 유명한 책이었는데 그 책에는 한 가지의 공식이 있었습니다. R은 VD라는 공식이 있었는데 R은 현실이며 V와 D는 생생한 꿈이라는 것입니다. 이 공식은 우리가 생생하게 꿈을 꾸며 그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현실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책으로서 우리가 매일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 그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에 따라 믿음으로 선포했던 한 연예인이 있는데 그는 바로 고명환이라는 연예인입니다. 그는 개그맨 겸 CEO 겸 작가로 지금은 살아가고 있는데 그는 35살에 자동차 사고로 1초 후에 죽을 수도 있다는 그 의사의 말을 듣고 유언을 하라는 그 말을 듣고 아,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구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뇌와 심장의 피가 멈추게 되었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가 건강을 되찾게 되었을 때 더 이상 개그맨으로 연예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지금까지 도전해 보지 못했던 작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고 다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그는 이렇게 외쳤는데 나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라고 매일매일 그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꿈을 고백하며 나아갔을 때 그는 지금 진짜 현실 속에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 자리에 나와 무엇을 얻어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풀무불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이며 왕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그 믿음의 고백이 정말로 현실에서 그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고 건강의 어려움, 물질의 어려움, 관계의 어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두려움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선포를 들으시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한 번 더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은 15년 동안 바벨론 제국의 발전을 위하여 성실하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일하였지만 왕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자 그들을 풀무불 가운데로 던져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가운데서도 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였는데 이사야 43장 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느부갓네살과 같은 보스가 우리를 버릴지라도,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등을 돌리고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그럴 때마다 저주하고 욕하며 흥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너희가 물 가운데 지날 때라도 너희가 침몰되지 않을 것이며 불 가운데를 지날 때라도 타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한 정말 아름다운 고백을 18절 말씀 가운데 고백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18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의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우린 여기서 그들의 진정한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함으로 풀무불 가운데 들어가게 될지라도 반드시 풀무불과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을 그들은 믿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불 가운데 죽을지라도 자신의 목숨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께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이 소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시거나 그들이 어떠한 사실에 대하여 무조건 믿는다고 해서 그 믿음대로 다 이루어 주신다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피동적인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인간의 손에 놀아나는 신의 존재밖에 될 뿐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자신의 기쁘신 뜻과 인간이 헤아리지 못한 크고 깊은 지혜로 당신의 뜻을 행하고 계시며 그것으로 절대선, 절대 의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시간에 좋은 결과가 아니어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16세기 영국의 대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무는 옳은 일을 행하는 것이고 그 결과는 하나님이 감당할 일입니다. 비록 하늘이 무너져도 옳은 일을 행하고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그리스도의 명령을 행하는 것이 당신과 나의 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 뒤의 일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 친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기도하는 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고백하는 이 믿음은 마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생각나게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의 말씀을 보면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지만 그것을 순종하는데 치르는데 대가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100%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붙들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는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내 소원과 의지를 전혀 거스른 쪽으로 갈지라도 우리는 결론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믿음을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믿음을 보며 기뻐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는 것을 바꾸어 말하면 믿음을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 믿음을 바라보며 기뻐하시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죽음일 것입니다. 강하고 흔들림 없어 보이는 강철과 같은 사람일지라도 막상 죽음이라는 상황 앞에서 마주하게 되면 두려워 떨게 마련인데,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드러났던 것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알 수 없는 수수께끼와 같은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